오늘은 일명 보루방이라고 하는 이 드릴 프레스에 대해서 간략하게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주로 목재에 이렇게 타공을 할 때 사용하는 제품이고요. 일반 드릴로 뚫었을 때는 똑바로 뚫기가 힘들고 삐뚤어지게 되거든요. 그래서 안정적으로 똑바르게 뚫을 수 있게끔 도와주는 그런 제품입니다. 제가 이 제품을 인터넷에서 팔만 원 정도 주고 구입을 했고요. 사용을 해본 결과 모터의 힘이 그렇게 강력하지는 않는데 취미로 목공 하시는 분들은 그래도 가격 대비 무난하게 사용하지 않을까 해서 좀 간략하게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드릴 프레스는 이렇게 타공을 하는 제품을 만들 때 주로 사용을 하는데요. 이렇게 연필꽂이를 만들 때나 아니면 제 영상에 보면은 이 와인 캐리어하고 우드 스피커는 만드는 영상이 있거든요. 그걸 참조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쨌든 이렇게 구멍을 뚫어야 할 때, 타공을 해야 할 때 사용하는 제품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여기 보면 이거는 받침대고요. 받침대는 여기를 풀어서 내렸다가 올렸다가 원하는 높이에 맞춰주고 다시 부분을 고정시켜주면 되는 겁니다. 받침판을 고정을 할 때는 드릴 밑에 요 뾰족한 부분이 있죠. 요 뾰족한 부분이 내려간다라고 했을 때 받침대에 닿지 않게끔 구멍의 안쪽으로 들어갈 수 있게끔 이렇게 받침대를 조절을 해줘야지 안전하게 작업을 할 수가 있습니다. 사용한 지가 한 이 년 넘게 돼서 좀 녹도 있고 지저분한데요. 요 안쪽에 보시면은 이 부분 받침대에는 이렇게 각도를 조절할 수 있는 부분이 있어요. 이 부분은 밑에 이 부분을 풀어서 이 판을 각도를 올렸다가 내렸다 이렇게 조절할 수 있다라는 거죠. 근데 저 같은 경우는 뭐 크게 사용할 일은 없더라고요. 그리고 안전 커버, 안전 커버는 이렇게 올려서 드릴 척에 드릴 비트를 끼고 사용할 때는 커버를 내려서 사용할 수 있게끔 되고요. 드릴 척이 내려갈 수 있는 핸들이 달려 있고요. 핸들은 놓게 되면 튕겨 올라가야 돼요. 조심을 하셔야 되고요. 내렸다가 구멍을 뚫고 서서히 이렇게 올려주시는 게 안전합니다. 이 부분은 이 드릴의 스피드를 조절하는 알피엠을 조절해 주는 부분이 여기에 있고요. 반대편에 보시면은 스위치를 on off 할 수 있는 스위치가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여기 앞쪽에 보면은 눈금자가 있는데요. 원하는 깊이만큼 뚫겠다 할 때 예, 사용하는 거고, 제가 이십 밀리미터까지 뚫겠다 그러면은 뚫을 때 이십 밀리미터까지 뚫고 예, 올릴 수 있게끔 그럴 때 사용하면 좀 유용한 기능입니다. 타공을 할 때는 이런 모양의 드릴 비트나 이렇게 생긴 모양의 드릴 비트를 주로 사용을 합니다. 체결하는 방법은 맞춰주시고 이 부품을 이용해서 돌려주면 고정이 됩니다.
돌릴 때는 여기 보시면은 구멍이 하나, 둘, 세 개가 있는데요. 한쪽만 고정하시지 마시고 세 쪽 다 고정을 해주시는 게 더 안전하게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 부분을 열면 드릴의 스피드를, 알피엠을 조절할 수 있는 부분이 나오는데요. 자, 보시면 지금 고무가 가장 밑에 체결이 되어 있죠. 요게 일 단, 이 단, 삼 단, 사 단, 오 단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는데 맨 밑으로 가 있을수록 속도가 낮고요. 알피엠이 낮고요. 제일 위로 올라갈수록 알피엠이 높게 나옵니다. 자, 지금은 알피엠이 가장 낮게끔 세팅이 되어 있는데요. 속도가 어느 정도인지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이 부분을 조절하는 거는 먼저 이 부분을 풀어주시고, 이 부분을 풀어주시면은 이 모터 부분이 전체가 당겨지거든요. 당겨지면은 고무가 좀 느슨하게 돼요. 그럼 이 상태에서 다시 조여주시고
Nope.
조여주시고 고무를 돌리면서 한 단 위로 올라갔죠. 반대편도 돌리면서 이렇게 한 단 올려주고 끝까지 한번 올려볼게요. 자, 이렇게 해서 끝까지 다 올렸고요. 알피엠이 가장 빠른 부분을 올려놨죠. 그럼 다시 이 부분을 풀어주시고 모터를 뒤로 제껴서 제껴서 제낀 상태에서 다시 체결을 해주시면 됩니다. 제일 알피엠이 높게끔 세팅을 해놨고요. 제일 저속일 때에 비해서 속도 차이가 얼마나 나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알피엠이 가장 빠르게 세팅된 상태에서 목재에 한번 구멍을 한번 뚫어 보겠습니다. 지금 보시면 뚫다가 드릴 비트가 잠깐 서는 걸 보셨죠? 제가 이걸 사용을 해보니까 알피엠이 빠를수록 뚫는 힘은 좀 약해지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알피엠을 빠르게 하지는 않고 주로 사용할 때 알피엠을 가장 느리게 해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알피엠을 느리게 해서 다시 한번 뚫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면 알피엠을 가장 빠르게 했을 때, 그리고 알피엠을 가장 느리게 했을 때 뚫어 놓은 건데요. 제가 사용을 해보니까 알피엠을 느리게 해 놓는 게 힘 부분에서는 더 좋더라고요. 그래서 더 잘 뚫리더라고요. 그래서 이 드릴 비트가 구멍이 클수록 아무래도 힘이 더 많이 들어가겠죠. 그럴 때는 알피엠을 낮게 조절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 구멍을 작게 빠르게 뚫고 싶다라고 했을 때는 알피엠을 네, 빠르게 설정해 놔도 상관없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사용을 하실 때 본인이 사용하는 구멍의 크기나 목재의 두께 이런 거를 고려하셔가지고 사용을 해보시면서 알피엠 속도는 본인한테 맞는 네, 속도로 조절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참고가 되시라고 지름이 오십 밀리미터인 이 보링 비트로 한번 구멍을 한번 뚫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조금 뚫어 봤는데요. 지금이 알피엠을 가장 낮게 해 놓은 상태에서 예, 타공을 한번 해본 겁니다. 사용을 하다 보니까 이 핸들 부분은 이렇게 돌려서 뺄 수 있고 다시 이렇게 돌려서 낄 수 있게끔 되어 있는데요. 이게 사용을 하면 진동이 와서 그런지 이 부분이 자꾸 이렇게 풀려요. 풀려가지고 이렇게 덜렁덜렁 거리더라고요. 이거는 좀 단점이 아닐까 싶습니다. 이렇게 간략하게 오늘은 드릴 프레스에 대해서 설명을 좀 드려봤고요. 전동 공구이다 보니까 아무래도 위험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안전에 항상 주의하셔서 사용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음에 더 유용한 소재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